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일 경주 시작됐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세 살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race 시작됐습니다. 가장 바깥쪽에 있었던 구 번 그레이트마루가 초반 치고 나오면서 선두를 잡습니다. 안쪽에는 육 번 짝사랑이 모준호 기수와 가운데에서 따라가는 칠 번 닥터카렌 이성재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앞선에 세 마리 그레이트마루, 짝사랑, 닥터카렌, 그 뒤쪽에는 일 번 원더모카신이 김동현 기수와 데뷔전을 치르는 이 번 아름다운 날들 다실바 기수와 바깥쪽 위치하고 가운데에서 삼 번 바람투데이가 따라가고 있습니다. 사 번 땡큐포더타임 그 뒤를 따르고 오 번 월드 트리플캣과 팔 번 아그니 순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곡선주로 거의 다 지났고 마지막 코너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구 번 그레이트마루가 앞서 있습니다. 뒤쪽에는 육 번 짝사랑 그리고 칠 번 닥터카렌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가운데 위치한 구 번 그레이트마루 살짝 앞서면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 닥터카렌과 안쪽에서는 육 번 짝사랑이 뒤쫓고 있습니다. 그 뒤에는 일 번 원더모카신, 삼 번 바람투데이, 이 번 아름다운 날들 순입니다. 안쪽에 짝사랑 그리고 바깥쪽에 그레이트마루, 구 번 그레이트마루 현재 앞서 있습니다. 서승훈 기수와 구 번 그레이트마루 바람을 가르면서 달리고 있습니다. 그레이트마루 단독 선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. 구 번 그레이트마루 서승훈 기수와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합니다. 첫 승을 거둡니다. 이어서 육 번 짝사랑이 두 번째로 따라 들어왔습니다. 이번 경주 일곱 번째 경주였습니다. 그레이트마루 첫 승을 거뒀습니다. 구 번 그레이트마루입니다. 기수모 외피가 벗겨질 만큼 빠르게 달리면서 바람을 가르며 결승선을 통과한 구 번 그레이트마루가 서승훈 기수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일곱 번째 경주 첫 승, 육 번 짝사랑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치열했던 질주 끝에 일 번 원더모카신이 먼저 들어옵니다.